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스톤블럭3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저번 시간에 이렇게 보타니아의 생명의 돌과 생명의 나무를 자동으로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좀 해놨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만들어진 양이 꽤 많이 모여 있을 거예요. 보타니아 검색을 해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11,600개 정도 이렇게 쌓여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정도면 웬만큼 사용을 해도 부족하지 않을 정도의 양이 모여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조금 해볼 거는 이 녀석 있잖아요. 대마법사의 주문서를 제작을 했는데 3tier짜리 주문을 하나도 제작을 안 해봤잖아요. 그래서 3tier짜리 주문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법도 몇 종류 조합을 해가지고 이용을 해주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뭐 그 작업을 간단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죠. 뭐 그거는 대충 여기 있는 필기 작업대에서 좀 진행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이걸 좀 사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주문을 좀 제작을 해봐야 되잖아요. 얘를 우클릭을 해가지고 이제 3tier 주문 여기서 필요한 몇 종류를 좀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몇 종류 좀 제작을 해보자면은 이 번개나 백스 뭐 이런 것들을 좀 만들어 보면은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일단은 이 번개부터 하나 제작을 해보도록 할까요? 이 select를 누르게 되면 여기다 아이템을 집어넣어 가지고 만들 수가 있었죠. 자, 그럼 여기 필요한 것들을 하나씩 준비를 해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이 에어 에센스가 살짝 필요하기 때문에 이걸 좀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필요한 게 이 피리침이 좀 필요하잖아요. 대충 한 3개 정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필요한 게 바다의 심장 정도가 필요한데 얘는 EMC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검색을 해주면 되겠죠. 바다의 심장 검색을 해가지고요, 하나 정도 꺼내주면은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 여기다가 다 이런 식으로 집어넣게 되면은 알아서 빨려 들어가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집어넣을 수가 있고요. 그러면은 바로 만들어지는 걸 확인을 좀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걸 우클릭으로 사용을 하게 되면은 여기에 기록이 되게 될 거고요. 그러면은 이 녀석으로 이제 마법을 제작을 좀 해볼 수가 있겠죠. 자, 대충 열어가지고 마법을 한번 조합을 해보도록 합시다. 아마 4번까지는 되어 있을 거니까 5번에다가 제작을 좀 해주면 되겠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투사체로 만들어주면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가속을 좀 넣어주면은 좋을 것 같기 때문에 가속 조금 넣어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번개를 살짝 넣어주도록 하고요. 뭐 시간 연장이 들어가는 것 같으니까 조금 넣어주도록 하고 증폭도 이만큼 넣어보도록 하죠. 그리고 이름을 정해가지고 저장을 해주면 됩니다. 뭐 대충 어떻게 나가는 건지 모르기 때문에 번개라고 이름을 지어주도록 하고요. 그러면 한번 사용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제작을 눌러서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번개를 한번 써보도록 하죠. 우클릭을 하게 되면은 날아가게 될 거고, 오, 맞는 부분에 번개가 내리치는 방식으로 사용 좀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주민을 마녀로 좀 만들 때나 아니면 creeper를 충전된 creeper로 만들 때 좀 이용을 해볼 수가 있는 그런 마법일 것 같고요. 다른 것도 좀 제작을 해보자고 한다면 소환수를 좀 뽑아보고 싶거든요. 그래서 소환수를 뽑을 수 있도록 한번 준비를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소환수 중에 가장 쉽게 뽑아서 사용을 할 수 있을 만한 거는 이 벡스 정도를 뽑아보면 좋을 것 같잖아요. 그래서 이걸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할 텐데 Conjuration Essence라는 게 좀 필요하네요. 이것도 아까 있었던 것 같기 때문에 바로 꺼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죠. 이거 만드는 것도 어렵지는 않겠죠. 일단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아스노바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Conjuration Essence 있기 때문에 이걸 이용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만드는 것 자체도 어렵지는 않는데 이 shard 얻는 게 조금 귀찮은 작업일 것 같긴 합니다. 일단 뭐 가지고 있는 게 있으니까 바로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불사의 토템은 아마 꺼낼 수가 있을 거니까 바로 꺼내서 이용을 해주면 되겠죠. 토템 검색을 하게 되면은 바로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불사의 토템 검색을 했는데 나오질 않는군요. 오, 그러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불사의 토템을 이용을 해줘야 될 것 같으니까 일단은 검색을 해보도록 하죠. 몇 개 아마 들고 있는 게 있을 거예요. 불사의 토템은 바닐라 거긴 한데 이게 EMC가 없네요. 이런 것도 있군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집어넣어서 제작을 해보도록 할까요? 자, 이런 식으로 집어넣어주면 되고요. 일단은 우클릭을 해준 다음에 벡스 소환을 눌러주고 select를 해주게 되면은 이제 필요한 것들을 집어넣어 가지고 벡스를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세팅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거고요. 그러면은 다 만들어진 거는 이제 바로 나오게 돼서 제가 배워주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배워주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걸 다시 열어가지고 벡스를 소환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자기 자신한테 하면은 되겠죠. 벡스 소환을 좀 넣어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시간 연장을 살짝 넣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마 이 소환수에 대한 강화하는 것도 있을 텐데 그것도 준비를 좀 해주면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일단 이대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까요? 자, 일단 벡스라고 이름을 지어주도록 하고요. 한번 소환을 해보도록 합시다. 이런 식으로 소환을 해주게 되면은 벡스가 나오게 될 거고요. 벡스가 공격을 해야 될 대상이 필요한데 그 대상이 없어가지고 그냥 땅바닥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자, 그러면은 벡스가 공격할 대상을 좀 만들어주면은 될 것 같잖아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spawner가 좀 있기 때문에 이 spawner를 이용을 해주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제일 간단하게 사용을 해볼 만한 좀비를 꺼내서 이용을 해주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설치를 해주도록 하고요. 좀비가 나오면 한번 벡스를 소환을 해보도록 할까요? 자, 이런 식으로 좀비가 좀 나왔으면 벡스를 소환을 하게 되면은 벡스가 좀비를 공격을 하게 되겠죠.
데미지가 들어가네요. 좋습니다. 벡스가 이런 식으로 저를 도와서 몬스터를 공격해 주는 걸 좀 볼 수가 있을 거고요. 자, 그러면은 이 벡스를 좀 강화를 해보면은 좋을 것 같잖아요. 소환수 강화할 수 있는 것들을 좀 준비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벡스를 강화시킬 만한 마법이 딱히 보이지는 않네요. 강화시키는 마법이 있는 줄 알았는데 그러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른 마법들도 몇 가지만 더 제작을 좀 해보도록 하죠. 이 hex라는 걸 좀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Hex 같은 경우에는 독과 위더에 걸릴 수 있게 만들어준다고 하죠. 그래서 이거 간단하게 제작을 좀 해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소환사가 사용하는 주문이죠. 이 송곳니도 한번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먼저 제작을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hex부터 하나 제작을 좀 해보도록 하죠. Hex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블레이즈 막대기를 좀 이용을 해서 제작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Wither 장미인가요? 이것도 이용을 해서 제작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걸 한번 준비를 좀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먼저 블레이즈 막대기부터 필요할 것 같기 때문에 이 녀석 3개를 간단하게 꺼내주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Wither 장미도 좀 필요했었죠. Wither도 검색을 해가지고 꺼내주도록 하죠. 지금 가지고 있는 Wither 장미가 이 정도 있는 것 같은데 아마 여기에 등록되어 있지 않은 Wither 장미가 좀 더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EMC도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좀 꺼내서 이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필요한 녀석은 이 에센스가 좀 필요하네요. 에센스도 가지고 있는 게 있는지 한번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자, 아스노바 검색을 하면은 에센스 마침 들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을 간단하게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발효된 거미눈도 좀 필요하기 때문에 이걸 바로 만들어서 사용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비가 꽤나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것들은 다 잡아주도록 합시다. 뭐 알아서 잡아주겠죠. 일단은 이것들을 하나씩 집어넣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블레이즈 막대기도 3개, 그 다음에 Wither 장미랑 에센스까지 전부 다 집어넣어주게 되면은 이제 만들어주게 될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이렇게 기록을 해서 제작을 해줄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은 바로 배워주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추가를 좀 해보도록 할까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C를 눌러서 연 다음에 여기다가 추가를 좀 해주면 되겠죠. 시간 연장 3개를 빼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hex 집어넣어주고 증폭과 시간 연장을 넣어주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이제 사용을 해볼 수가 있겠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장을 안 했던가요? 저장을 다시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다시 집어넣고 시간 연장과 증폭을 넣어서 제작을 눌러주도록 하죠. 자, 그러면 바로 사용을 해줄 수가 있을 거고요. 이 녀석은 이제 Wither를 사용을 하는 그런 녀석으로 바뀌었으려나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몬스터들을 자동 사냥할 수 있는 소환사들을 좀 이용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만들어주면 좋을 만한 마법이 소환사들이 사용하는 마법이었죠. 그것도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하죠. 이 상형문자 송곳니라고 하는 이 녀석을 좀 제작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등록을 해서 제작을 할 수가 있는 거니까 바로 이렇게 등록을 해주도록 하고요. 여기에 필요한 에센스랑 이런 것들을 좀 집어넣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재료들은 다 준비가 됐고요. 그럼 하나씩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넣어주게 되면은 이제 필요한 것들이 다 들어가게 될 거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간단하게 이렇게 제작을 해주게 되겠죠. 그러면은 이거는 회수를 해가지고요. 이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한번 등록을 해봐야겠죠. 자, 다시 대마법사 주문사를 좀 열어가지고요. 이번엔 7번에다가 등록을 해보도록 할까요? 투사체로 만들어주도록 하고, 그 다음에 가속을 좀 넣어준 다음에 이 녀석을 집어넣고요. 시간 연장과 증폭을 넣어가지고 제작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름 같은 경우에는 송곳니로 좀 하도록 할까요? 송곳니로 만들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죠. 자, 제작을 눌러서 간단하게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송곳니를 바로 이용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 여기다가 사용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사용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거고요. 맞게 되면은 바로 이렇게 스킬이 날아가는 걸 볼 수가 있겠죠. 여기다가 이제 다른 것들도 좀 조합을 해서 이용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면 되기 때문에 뭐 그런 식으로 사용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멀리 날아가도 이렇게 작동을 하는 건가요? 오, 그러면 저기다가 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이게 저기 끝까지 날아가지는 않는군요. 자, 그러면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즉시 발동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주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투사체를 빼버리도록 하고요. 자기 자신한테 사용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면 더 효과가 좋을 것 같네요. 가속도 그러면 좀 빼주도록 하고, 송곳니, 그 다음에 뭐 증폭 같은 것들 좀 넣어주면은 좋을 것 같기도 하네요. 그냥 송곳니 자체의 속도를 올려주는 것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은 오, <laughs> 이게 좀 다르네요. 앞으로 나가지 않고 제 주변에 이렇게 뜨는 걸 확인을 좀 해볼 수가 있겠어요. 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겠네요. 좋습니다. 자, 이게 어떻게 조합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사용하는 방법들이 좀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런 거는 어떻게 마법을 구성을 할지 정해서 사용을 할 때 고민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자, 오늘은 아스노바의 마법들을 조금 더 제작을 해봤습니다. 일단은 책은 티어 3까지 올렸는데 마법은 티어 3짜리를 만들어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서 이런 것들을 살짝 제작을 좀 해봤고요. 일단은 소환사가 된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 좋아요. 자, 이런 식으로 마법들을 사용을 할 수 있는 상태가 됐고요. 뭐 이 마법을 얼마나 사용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야생을 할 때는 좀 도움이 될 것 같기는 하네요. 좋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안녕.